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한 구절 묵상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5절 말씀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6월이 되어가니 보리밭에 보리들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보리 한 알이 땅에 떨어져서 이렇게 싱싱하게 자랐습니다. 보리 한 알에 생명이 들어가 있으니 이런 열매를 맺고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경건의 능력이란 내 안에 있는 생명을 말합니다. 생명이 있기만 하면 보리처럼 열매를 맺고 싱싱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모양만 있고 능력은 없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경건의 능력이란 나 자신이 자기를 부인하는 십자가의 삶을 살 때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사는 것입니다. 감사하며 용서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 중심으로 사는 것이 능력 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내 삶이 겨우 살고 있는가, 힘없이 살고 있는가, 아니면 넉넉하게 싱싱하게 감당하고 살고 있는가. 우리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삶으로 능력을 받고 살아야 합니다. 청보리가 싱싱한 것처럼 오늘도 주님과 함께 싱싱한 모습으로 경건의 능력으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